일동장유가 수록분이야, 미수록분이야? 미수록분이야. 그리고 2월 27일이라고 했어요. 음력이니까 대략 이제 봄이 된 거죠. 일본 땅이야, 조선 땅이야? 시작. 일본 땅. 일본 땅에 지금 있는 거예요. 자, 27일이고요. 비 오는데 라고 기후의 이 진술이 남아있죠. 기후와 관련된, 지금 기상과 관련된 진술. 비가 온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형광펜으로 색깔. 주요 소재가 뭐야? 이 2월 27일은요. 준섭님, 뭐 하는 거죠? <laughs> 이렇게 귀엽게 두 손 모아 기도하듯이 마시고 있어요. 네. 자, 국서에다가 형광펜 색깔. 선생님이냐고요? 아니고요. 국어 가르치는 서선생 아니고 국서. 국서 뭐죠? 국왕의 친서라고 써보겠습니다. 뭐라고요? 국왕이 보내는, 임금이 보내는 거야, 그치? 임금이 보내는 이 문서다, 문서. 임금이 보내는 문서를 국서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국서를 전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소재야, 여기. 이 날의 핵심 사건이야, 국서. 그 왜 국서가 갑자기 나왔어요? 왜? 왜? 사신들이잖아. 사신들이 메시지를 전달을 해야 되니까, 일본 왕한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건 뭐죠? 화자의 태도야. 국서를 전하러 가자고 하니까 얘가 서기 주제에 안 가. 그죠? 안 간단 말이야. 안 가는 이유를 잘 봐야 돼. 자, 요거 옆에다가 빨간 펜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빨간 펜으로 지금부터 적는 걸 따라 적는 거야. 굳이 그 길다란 장편 가사 전체 내용 가운데 이 부분을 굳이 내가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택민이. 왜 이 부분을 선택했을까요? 고전시가에 반드시 나오는, 고전시가에 나오는 연계 포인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계 포인트 세 가지. 뭐라고요? 고전시가 연계 포인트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읊어보세요. 뭐가 있나요? 1번, 2번, 3번. 고대, 고대, 연고대. 기억나요, 안 나요? 기억나죠? 뭐죠? 고대, 고대, 연고대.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고대, 고대, 연고대. 기억나요, 이거? 그쵸? 연고대 할 때 연이 뭐였죠? 연이 뭐였습니까? 연. 연으로 시작하는 말. 뭐였지? 연. 군. 그쵸? 연군. 누구를 그리워해? 임금을 그리워한다. 연군. 혹은 연군을 비롯한 충성, 임금에 대한 충성. 알겠죠? 관련된 내용이 역대로 많이 나왔습니다. 고는 뭘까요? 고녀, 고사, 고사. 중국 고사가 대체로 많이 나오죠. 중국 고사. 마지막 세 번째 대는 뭐야? 연고대의 대는 대화, 대화. 그래서 여기는 왜 선택이 됐겠니? 대화가 엄청 많아요, 대화가. 이게 선택된 이유는 대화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근데 대화는 대화인데 보통의 대화가 아니라 뭔가 충돌하고 대립하고, 그죠?
칼날이 서로 부딪히는 느낌. 문제 만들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알겠죠? 싸우는 이야기라 이 말이야. 싸우는 대화. 싸우는 대화처럼 출제하기 쉬운 게 없습니다. 문제 만들기 너무 편합니다. 알겠죠? 자, 가겠습니다. 2번 문장 보세요. 사신은 조복하고 비장들은 융복하고 했으니까 대꾸인지 알아보시겠죠? 빵꾸, 똥꾸, 대꾸. 자, 이렇게 대꾸. 복장 갖춘다는 얘기야. 누구한테 가니까 이 복장 막 준비하는 거야. 비장은, 사신네는 전부 다 왜 이렇게 복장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왜? 이 명색이 일본의 왕이니까 이 복장들을 자기 이 지위에 맞게 갖춰 입는 거야. 어? 사신들은 문신이야, 무신이야? 시작. 문신, 문신들이야, 문신들. 뭐 호랑이, 고양이 문신 새긴다. 문신이냐? 문신, 붙잡이야, 칼잡이야? 시작. 붙잡이, 붙잡이, 간질간질 붙잡이. 얘들은 뭐야? 칼잡이. 갑옷을 입는 거야. 각 그 신분에 맞는 복장들을 갖추는 이유는 뭐라고요? 일본의 왕 앞에 찾아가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해는 갖춰야죠. 다음, 나머지 뜻풀이는 봐. 3번. 자, 그 다음에 또 아직 안 끝났어. 문사와, 그러니까 이 문사에 속하는 게 바로 화자겠죠. 화자가 속해 있는 문사, 글짓는 선비들, 서기를 비롯한 하급 관료들이 이제, 혹은 뭐 그냥 단순 선비들이 문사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역관, 역관이 뭐였죠? 통역하는 사람이죠. 통역하는 사람, 통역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역시 또 관을 쓰고 복장 적절하게 이제 갖춥니다. 전부 이제 복장 갖추고 있는 거야. 자, 길을 떠나기만 하면 되는 건데, 4번. 사신내 타신 나며 하졸을 하여금, 하졸로 하여금 매개하고 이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 나며 그러면은 이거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뜻풀이 나와, 안 나와? 수능에 만약에 이 단어 나오잖아. 그러면 뜻풀이 나오겠냐, 안 나오겠냐, 나면은. 나 안 나와, 안 나와. 이런 거 뜻풀이 안 나와. 뭐라고 해야 돼? 가마야, 가마. 뚜껑 있는 거 없는 거. 오픈카 같은 거야, 오픈카. 요즘으로 치면은 오픈카, 스포츠카 생각하면 돼요. 그 오픈카인데, 그 가마를 하졸로 하여금 매게 한다 이거야. 그럼 하졸이 누구를 위해서? 이 사신내를 위해서 봉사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계급차가 있어요, 없어요? 계급 차이. 계급 차이. 계급 차이로 인해서, 그죠? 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은 가마에 올라타고 어떤 사람들은 가마를 이제 막 짊어매고 가야 되는 거죠. 계급의 차이를 드러내주는 소재가 되겠습니다. 남여입니다. 준섭님, 가마를 메고 싶어요? 가마를 타고 싶어요? 아, 가르마를 타고 싶다고요? 그것도 괜찮네요. 자, 밑으로 가겠습니다. 5번 갑니다. 5번. 군물과 고추하기 육행리로 가오시대 그랬는데 이런 거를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러나 어휘 테스트는 준비하시고요. 수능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어휘 보셔야 되는데, 지난주에 제가 나눠드렸죠. 수특 필수 어휘집, 수능 특강 필수 어휘집, 수능 완성 필수 어휘집. 활용하고 있는 사람 손들어. 오케이, 좋아요.
자, 그래서 고치하기, 그 다음에 육행례로 가오시대 그랬는데 간다 이 말이야. 간다 이거야. 군물이라는 게 이제 군대에서 쓰는 사물, 군대 사물 줄이면 군물이야. 그러니까 군대에서 쓰이는 그 물건들 가운데서 뭐 군납품 같은 것들 중에서 고치한다라고 했으니까 고치가 무슨 말이야? 고치. 고치가 뭐예요? 두드릴 고자에다가 두드리다. 그 다음에 취는 뭐야? 불다. 그 말이야. 불다. 자, 불다. 그래서 두드리고 부는 거 뭐가 있어요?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악기, 악기, 악기. 피리는 불고 북은 두드리고 그런 거잖아. 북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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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치고. 두드리고 분다. 그 말이야. 악기, 악기. 악기를 연상해야 돼. 악기는 또 왜 필요한 거야? 왜 필요한 거야? 우리나라의 위엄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쫙 하면서 음악을 쫙 앞세우고 사신단이 이제 왕 앞으로 가는 거죠. 외나라의 그 외국의 왕 앞으로. 자, 밑으로 갑니다. 6번. 자, 내 혼자 생각하기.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지금부터 잘 봐야 돼. 대립하는 대화가 지금부터 시작돼. 알겠죠? 대립하는 대화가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야. 이제 의견 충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혼자 생각하니 그랬어요. 내 동그라미. 내가 누구야? 화자야. 화자 자신이 자, 어떤 처지에 있는 사람이라고요? 선배인디라 무슨 말이야? 선비인지라 이 말이야. 선배인지라, 선비인지라 그 말이잖아. 선비라고 선비. 나 일국의 선비다 이런 얘기야. 부질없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부질없이 들어가서 어디에? 거기 일본 왕이 사는 그 궁궐에 들어가서 관백에게 사배하기가 졸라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그 일본의 왕한테 절을 해야 되거든, 이렇게. 이게 형식적인 것이지만 절을 이 네 번이나 해야 한단 말이야. 사배, 알겠죠? 사회에 걸친 절을 해야 한단 말이야. 고개를 네 번이나 숙여야 돼. 되게 치욕스럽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화자 입장에서 관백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화자 입장에서 관백을 마이너스로 취급하고 있는 거죠. 관백이 지난 시간에 배웠죠. 관백이 뭐였죠? 오늘날로 치면은 뭐 국무총리나 영국 같으면 뭐 수상 같은 사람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황제가 혹은 왕이 어리면 대체로 엄마가 섭정하는데 엄마 대신에 어떤 섭정의 위치에 올 수 있을 만한 높은 지위에 있는 일국의 총리 같은 사람, 관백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일본의 관백한테 사배하기가 너무 싫다 이거야. 자, 그래서 8번가 욕되기 그지없어. 그쵸? 가히 없어가 무슨 말이야? 끝이 없다. 부끄럽기가, 치욕스럽기가, 욕되기가, 치욕스럽기가, 이다 치자를 이제 붙여주면 좋겠죠. 치욕스럽기가 끝이 없다. 가히 없다. 끝이 없어서, 끝이 없어서. 자, 아니 가고 누엇이니 그랬어요. 자, 이 사람의 선택은 뭐죠? 갔니 안 갔니? 가지 않았다 이거야. 웃기지 않냐? 얘가 무슨 높은 벼슬에 있는 사람도 아닌데 서기 주제에 안 간다고 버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진짜 정사, 부사, 종사관, 정사, 부사, 종사관 입장에서는 졸라 가짠겠지. 야, 너 왜 이러니? <laughs> 야, 엄마, 너 뭔데 이래? 이런 생각 하겠냐, 안 하겠니? 하겠지. 너 왜 이래? 야, 우리도 가잖아, 임마. 야, 너 지금 일본 놈한테 절하기 싫다고 안 가면 우리는 뭐가 되냐? 그럼 우리는 뭐가 돼? 이런 얘기 하겠냐, 안 하겠니? 하겠지. 그래서 그런 얘기가 막 나오는 거야. 9번 사상내 하오시대 그랬어요. 말 하오시대 말이라고 써. 말. 사상내가 이제 말을 하는 거야. 지금부터 대화 시작이야. 오케이? 자, 빨간 펜, 펜석. 자, 큰 따옴표 처리할 거야. 큰 따옴표. 큰 따옴표 처리할 거야. 자, 사상내라고 했는데 이 사상내 할 때 상자는 이제 뭐 관료 뒤에 붙이는 관행상 어휘라고 생각하고 앞쪽을 봐. 사를 봐. 사. 사상 그럼 뭐야? 정사 부사 할 때 사야. 알겠지? 정사와 부사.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얘기를 하는 거야. 종사관 말고 그 중에 한 명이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랬으니까 큰 따옴표 여기서 열려야겠죠. 이렇게 큰 따옴표 표시. 밑에 나와 있지만 한 번 더. 여기까지죠. 얘가 뭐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가지고, 말이야. 한 가지로 들어가서, 함께, 그 말, 함께. 함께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우리와 함께, 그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와 함께 들어가서, 굽보고, 굳이, 보고 오는 것이, 굳이 보고 온 것이 사리에 맞지 않겠냐. 맞지 않냐. 그러니까, 해롭디 아니하니, 그랬어요. 해롭지 아니하니, 그렇죠? 있다 말고 가자거늘 그랬어. 여기 있지 말고, 여기 있지 말고, 해롭지 아니하니까 있지 말고, 여기에 란 말이 생각됐겠죠? 여기에 있지 말고 함께 가자 하거늘, 이 말이죠. 함께 가자 하거늘. 그러니까 바로 네, 그럼 갑시다 하겠니? 아니지. 그래서 엄청 반발을 하는 거야. 뭐라고 반발하는지를 봐. 아니, 내가 웃고 하온 말이 그랬잖아. 오, 그러면 앞부분에서 다시 큰 따옴표, 마저 마무리를 해야겠는데, 잊지 말고 가자까지 여기서 이제, 여기서 큰 따옴표를 하나 더. <clears throat> 큰 따옴표 완성이야. 그지? 여기까지가 이제 정사, 부사, 이 녀석 중에 한 명이 한 얘기야. 왜? 화면 이상하면 꼭 얘기해 주세요. 태연님 정면에 보고 계시네요. 그쵸? 보이면 얘기해 주시고요. 또, 와, 시선을 피하는 거 봐. 정말 얄밉다. 자, 12번. 내 웃고 하온 말이 했잖아요. 지금부터 누구의 말이야? 화자의 말이야? 자, 큰 따옴표 체크해. 밑에 보고. 아, 여기서부터구나. 국서 모신 사신내는 그랬어요. 국서를 전달해야 돼서 그걸 가지고 가는 이 사신내는, 너희들 세 명은, 부끄럽고 통분하나 왕명을 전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지만 나는 왜 가야 되냐? 뭐 이런 얘기예요. 의무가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부끄럽고 통분하나라고 이제 했는데 왜 부끄럽고 통분하냐? 통분이 뭐야? 원통하고 분하다. 원통하고 분하다 얘기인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런 거야? 왜? 왜왕 앞에서 굴욕이니까. 왜왕 앞에서 굴욕을 당해야 되니까 분하다 이거야. 가는 게 탐탁지 않죠. 그런데 예, 왕명을 전하는 것이 임무니까, 왕명을 전하오니 그랬잖아. 그럼 여기다가 이제 괄호 처리. 왕명을 전하오니 이게 뭐야? 걔네들의 임무죠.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사신내의 정해진 임무이기 때문에 그 임무를 수행해야지 어쩔 거야. 이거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니네는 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가. 왕명이 지중하니까, 왕의 명령이니까 꼭 가야죠. 근데 <clears throat> 할 일 없어 가려니와 그랬잖아. 어쩔 수 없이 간다니, 어쩔 수 없이. 이유가 있죠. 이유가 뭐야? 왜 가는 이유가 뭐야? 임무니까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가야지. 근데 글만 짓는 이선비 괄호처리. 이선비는 누구를 말하는 거야? 글만 짓는 이선비는 누구죠? 화자, 화자. 나는 왜 가야 되는데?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한테 그럴 의무가 어딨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 임무는 서기야, 서기. 글 적는 거죠. 15번. 그래서 굳이 보려고 들어가서 개독 같은 외놈에게. 자, 빨간 펜. 자, 일본 민족에 대한, 일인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가 담뿍 담겨 있는 비유적 표현이라고 해야겠죠. 개독 같은 이래게요. 발음 주의하시고요. 디귿을 지읒으로 바꾸면 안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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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디귿을 지읒으로 바꾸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꾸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 돛 같은 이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개, 돛, 돛이에요. 바꾸면 안 돼요. 개, 돛 같은 이라고 나왔네. 이건 개가 멍멍이 개 맞고요. 얘는 뭐야? Pig, pig. 돼지, 돼지. 돼지, 돼지. 그러니까 이제 비유의 비유, 개, 돼지라고 지금 비유하고 있는 거거든요. 비유 땡땡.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거야, 긍정적인 거야? 굉장히 부정적인 거죠. 개돼지 같다라고 했으니까. 개돼지 같은 외놈에게 라고 했어요. 민족적인 어떤 이렇게 낮추어 보는 그 느낌이 딱 있는 거죠. 비하하는 거죠. 자, 비하 뭐라고? 이 비유를 통해서 <clears throat> 외놈에 대한 비하, 비하를 하고 있는 거고, 뭐 폄훼하고 있는 거고, 비하, 폄훼, 뭐 이런 말 쓸 수 있죠. 비하, 폄훼 이런 말. 그리고 이제 우월감을 가지고 있어서 얘네들은 열등하다, 열등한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출발점은 뭐야? 우위에 있다라고 하는 인식, 우월의식이 바탕에 깔려 있다. 민족 우월의식이, 자민족 우월의식이 여기에 깔려 있는 거죠. 이것에 비롯된 것이다. 이것으로 인해서 나온 태도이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배례하기 토심하되, 토심이라는 얘기는 토할 것 같은 마음이다. 그 뜻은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 불쾌, 불쾌라고 했어. 이거 무슨 뜻이야? 불쾌하니, 유쾌하지 못하니 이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토할 것 같은 마음, 뭐 그렇게 이해도 되겠네요. 사실 이 토가 토할 토자예요. 이게 토할 토자이기도 해요. 토혈 그러면 뭐야? 토혈 그러면 뭐야? 피를 피 하고 토하는 거거든요. 토혈. 오케이?
토심하되 불쾌하되 아무래도 못 갈로다 그랬어요. 자, 형광펜으로 색깔. 이 사람의 선택은요, 가지 않겠다라고 했고 마음을 바꿨니 안 바꿨니? 바꾸지 않았죠. 아무래도 못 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의 그 제안 설득에 대해서 뭐라 그래? 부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상대방의 제안에 대해서 반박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거죠. 반박하고 있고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나 아무래도 못 갈 것 같다. 그 배례하기가 뭐야? 절하는 예식이거든요. 절하는 예식. 아무래도 나는 일본 놈들한테 절하는 거 나 도저히 자존심 상해서 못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무래도 못 가겠다. 의지를 보여주는 거야. 나 안 가. 그러니까 자, 계속 갑니다. 사신내 할 일 없어. 여기서 큰 따옴표 맞춰야 되겠네. 못 갈로다. 여기다가 빨간 펜 다시 큰 따옴표 또 체크해 놓으시고 시험에 나옵니다. 알겠죠? 만약에 일동장유가 연계되면은 이 부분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이게 안 나오면 도대체 뭘 낼 거냐 이겁니다. 지금 시국을 생각해봐도 그렇고요. 후쿠시마 시바 이거 응? 가리비를 왜 우리 입속에다가 털어 놓냐고. 몇만 톤을 우리한테 준대잖아. 가리비. 가리비 이제 어떻게 먹냐. 어? 자, 라고 어떤 분들은 생각하겠지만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알겠죠? 지금 여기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잖아요. 왜 그러세요? 자, 17번 갑니다. 자, 사신내 할 일 없어. 우사시며, 우사시며, 우사시미, 사시미? 웃으시며. 웃으시면서 하옵시되 또 빨간 펜. 자, 웃는 거야. 이 웃는 게 진짜 웃는 거겠니? 와, 이 새끼 봐라. <laughs> 말 안 듣네. <laughs> 이렇게 웃는 거지. 하하하하. 이게 아니겠죠. 이 새끼 봐라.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큰 따옴표. 아니, 더리하고, 더리, 더리, 뭐죠? 더리, 더리, 저리하고. 무슨 말이야? 저리하고. 아, 자, 죄송합니다. 내가 대학 입학할 때 MT 가가지고 선배들이 율동을 가르쳤던 노래가 뭐라고? 아기 공룡 둘리야. 지금도 생각이 나. 그게 전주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뒷짐지고 있어. 이 뒷짐지고. 이렇게 전주 나오면 이래야 되거든. 이거 알지? 이 전주 나오면 하는 거 알지? 초딩이냐, 내가 유치원생이냐. 대학 가서 했던 첫 율동이 그런 거였습니다. 매우 그 문화 충격적인 현실이었는데, 저리하고, 요리 보고, 저리 보고, 그때 그 절입니다. 알 수 있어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죠. 우리 둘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건 알 수 있어요. 저렇게 하고, 그 말이야. 밑에서 써봐. 저렇게 하고 가리키는 게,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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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택민이가 얘기할 거야. 저렇게 한다는 게 뭔 소리입니까? 저렇게 한다.
아니, 가지 않겠다고 버팅기는 거죠. 가지 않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걸 말하는 거죠. 저렇게 하고, 어? 저렇게 하고 돌아가가지고 어디로 돌아가? 조선에. 조선에 돌아가서, 어? 좋은 채, 자, 티읕을 치읓으로 바꾸고 좋은 채 혼자 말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좋은 채가 무슨 말이야? 나는 이제 화자 입장에서 한번 써본다면은 나는 외놈에게 고개 숙이지 않았다. 나는 외놈에게 고개 숙이지 않았다라고 좋은 척을 하겠지. 나 잘난 척. 너 잘난 척을 혼자서 하지 말아라. 뭔 말인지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얘들아, 나 일본 가서 나 고개 숙이지 않았다. 근데 저 새끼들은 고개 숙였다. 나 숙이지 않았다. 어? 나 멋지지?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하지 마! 이거죠. 금지의 명령형. 금지의 명령형. 자, 금지의 명령형을 통해서 미래 상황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미래 상황 우려. 미래에 펼쳐질 상황에 대해서 눈꼴 사납다 이 말. 쉽게 말하면 뭐야? 눈꼴 사납다 이런 얘기죠. 너 네가 조선에 돌아가서 잘난 척하는 걸 내가 눈 뜨고 어떻게 보냐 이런 느낌이죠 지금. 자, 됐죠? 19번 갑니다. 적었니? <clears throat> 자, 19번. 조란 건 아니오라. 그럼 여기서 또 큰 따옴표 끝나겠네요. 그쵸? <clears throat> 혼자 마쇼. 여기 또 큰 따옴표 끝나야지 이렇게. 여기서 큰 따옴표 시작해서 여기서 간단하게 끝나네요. 짤막하네. 그리고 나서 체크했지? 야, 조란 것 아니오라. 바로 뭐야? 화자의 대화문이 시작되는 거죠. 화자가 한 말인지 아니면 사상내가 한 말인지 구분해야 돼요. 알겠죠? 화자가 한 말이야. 여기 했고요. 여기 체크했고요. 19번. 조울한 것 아니오라. 19번. 자, 큰 따옴표 또 표시해 보시고. 조울한 것 아니오라. 그러니까 내가 좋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내 혼자, 나 혼자 잘난 척 하느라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잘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사리가 그러하오. 자, 사리에다가 네모 처리 딱 해보시고, 뭐 스님이 죽으면 몸속에서 나오는 거냐? 사람 태우면 나오는 거야? 뭐야? 구슬같이 생긴 거야? 사리가 뭐야? 어? 사물의 이치. 뭐라고요? 사물의 이치. 줄이면은 사리 그런 거야. 사리 판단이 왜 이렇게 안 돼? 분별력이 없어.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여기서 화자가 내세우는 명분. 뭐라고? 화자의 명분. 화자가 내세우는 명분은 뭡니까? 아니, 이 일처리를 이딴 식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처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가 가서 일본한테 고개를 숙여야 됩니까? 어? 너는 국서 전해주면서 고개나 숙여라. 난 못하겠다. 그게 사리에 맞다.
그런 얘기거든요. 화자의 명분은 이겁니다. 사리. 알겠죠? 사리. 여기까지가 이제 중요한 <clears throat> 오늘 빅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 매우 중요해요. 별표 한 번 더 해놔. 이 날짜 다시 한번 찾고 27일, 2월 27일 요거 진짜 일동장유가 올해 연계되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무조건 연계된다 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거. 제가 이제 전 작품의 전 내용을 다 검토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선별한 것이기 때문에 나올 만한 것들은 제가 손 안에 쥐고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다 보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만 선별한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월 17일. 자, 17일 기론간이, 기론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일본 땅이야, 조선 땅이야? 당연히 일본 땅이겠죠. 일본 땅인 기론에 가니까 다리가 혹은 다리를 미처 못 놓아서 그 말이잖아. 다리를 못 놓았대. 그러니까 이 기론이라는 곳에서 다리 건너, 물 건너 어디를 가야 되나 보죠. 그래서 여기는 공간 이름이고요. 또 며칠을 묵을 줄을 모르니 답답하다. 밑줄 딱 그어보시고. 자, 이런 게 정서의 직설적 표현이다. 정서의 직설적인 표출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정서의 직설적 표출이다. 자, 이런 말 쓸 수 있겠고요. 답답하다. 그쵸? 답답한 심정을 드러낸 거니까. <clears throat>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어야 돼. 쭉쭉쭉 가야 하는데 못 간다. 3번. 자, 18일, 19일도 못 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또 못 가고 머문이라. 4번. 두 장로의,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살인사건과 관련된 이제 인물들이 이제 속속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 살인사건도 이제 조금 있다가 만나게 되고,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자가 연락 빡쳐가지고 이 일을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은 나중에 또 똑같이 조선 사람 또 죽습니다 라고 말할 때 언급하는 대상이 이제 장로거든요. 장로, 장로, 장로. 그러니까 4대, 그러니까 4대라기보다 뭔가 굴욕적인, 일본과의 관계에서 굴욕적인 관계를 언급할 때 얘가 이제 등장하는데 자세한 건 이제 차차 알게 될 겁니다. 장로의 동그라미. 스님이야. 그러니까 도가 이렇게 높은 스님을 이제 장로라고 부르는 거야, 장로. 뭐 기독교 뭐 장로 그거 아니에요. 전도사, 장로 이거 아닙니다. 장로는 어른 노릇을 하는 나이 지긋한 스님이라고 생각하면 돼. 도력이 높은 스님. 자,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은 뭐 살인이 일어나는 현장 아니에요. 이제 술자리입니다. 술자리. 술자리에서 일단 처음으로 가볍게 등장하는 건데, 자, 5번 문장 갑니다. 풍류를 듣자고 청하거늘 그랬거든. 청하거늘에다가 밑줄, 청하거늘 듣자, 청하거늘 밑줄. 주어가 누굴까요? 누가 요청한다, 부탁한다, 요청했다 이거야. 주체가 일본 사람일까요? 조선 사람일까요?
그렇죠. 일본 사람이겠죠. 주체는 앞에 있는 그 장로 있지, 장로 있지, 그리고 제자 있지. 그래서 주체는 1인이야, 1인. 1인들이, 일본 사람들이 요청한 거야. 뭘 요청해? 풍류 네모 처리 딱 하시고, 문화적, 써볼게요. 문화적 우월성 나타내는 소재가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문화적 우월성을 나타내는 소재. 풍류. 풍류가 뭐죠, 여러분? 에? 악기 연주하고, 그 다음에 춤을 추고. 알겠죠? 그래서 이제 춤추고 노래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걸 청하건을 진쥐라고 하는 진주. 진주의 삼현이, 거문고, 가야금, 비파. 진주 괄호쳐. 이거 지명이야, 지명. 진주는 조선이냐, 일본이야? 조선이죠. 조선의 진주 그러면은 옛날에는 되게 유명했대요. 거기에 기생들도 유명하고 거기에 풍류가 뛰어나대. 사실 지도로 치면은 이제 진주는 이 한반도에서 하고도 그 남단 오른쪽 귀퉁이에 있는 건데 굉장히 외진 곳에 있지만은 진주가 그 풍류로 굉장히 유명했던 곳이래요. 아무튼 자, 쳐서 베고 보이고 이 말이죠. 쳐서 보이고. 자, 그럼 쳐서 보이고의 주체는 누구예요? 택민님? 쳐서 보여주는 건 누구야? 풍류를 요청한 건 일본 사람들이니까 악기를 쳐서 보여주는 건 누구야? 공연한 건 누구죠? 조선인들이죠. 조선인들. 조선에서 그 진주 사람들을 데리고 온 거거든요. 악기 연주 잘하니까. 자, 그리고 갑니다. 듣고 나더니, 자, 칭찬할까 욕할까? 와, すごい 라고 얘기하기. すごいですね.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자, すごい,すごい. 6번 갑니다. 두 통인, 대무하니 그것들이 대락하여 그랬네요. 자, 형광펜으로 색깔. 대락하여 형광펜으로 색깔. 무슨 말이죠? 일본 사람들의 반응이야? 조선 사람들의 반응이야? 일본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뭐죠? 크게 기뻐했다. 크게 기뻐했다. 크게 즐거워했다. 대락했다. 그냥 막 すごいすごいかわいい 이랬다 얘기죠. かわいいかわいい 막 이러면서 앞에서 아이 부끄럽네요. 통인이 뭐냐 했더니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정식 댄서들도 아니야. 이 봐. 이 통인이라고 하는 거는 댄서가 아니에요. 써두세요. 댄서 X. 댄서가 아닌데 조선 사람들은 어떻게 된 게 K-팝 가수 아닌 것들이 댄스를 왜 이렇게 잘해? 이런 얘기죠. <laughs> 여러분 이거 막 기억하시죠? 이거 기억하시죠? 무슨 할아버지가 막 나와가지고 댄스 춘 거 있었잖아요. 뭐니 이게 뭐였죠? 막 이런 춤 있었잖아요. 아무튼 전국 노래자랑 하면 씨발 우리나라 사람들 뭐야? 전국 노래자랑 무대만 올라갔다가 하면 뭐 동네 아줌마가 분명히 어제 아침에 현관에서 마주칠 때는 3살짜리 애를 유아원에 맡기면서 잘 갔다가 조심조심 하던 현모양처 갑자기 전국 노래자랑 나가면은 막 이러면서 난리 블루스를 막 치니까 이제 우리나라 조선은 거의 뭐, 어? 이게 댄서가 아닌데도 뭐야? 얘네들 반응은 이런 반응을 이끌어낼 만한 능력이 있는 거죠. 문화적인 자긍심 이런 게 있는 거죠. 하여튼 그것들이라고 하는 이 지시대명사를 쓸 게 뭐냐? 어? 마이너스. 그래서 이제 이것도 뭐야? 외인들을 경시하는 태도, 외인들을 경시하는 태도가 되겠죠. 그것들이라고 했잖아. 외인들이니까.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하고 10분간 쉬겠습니다. 오늘은 소설은 한 작품만 하면 되니까 오늘은 이걸 마무리하고 소설 한 편 2교시 때 할게요.